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 분 낙동정맥 제십팔 구간 산행을 위해서 애기지 휴게소를 들머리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애기재를 가기 위해서 굴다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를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애기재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좌측으로는 만불산과 연결이 됩니다. 여기에 삼거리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이전에 만불산 왔을 때 이쪽을 걸어간 적이 있습니다. 컴컴한 밤이지만은 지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관산까지는 가봤습니다. 양계장 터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서야 관산으로 갑니다. 바로 쭉 내려가면 안됩니다. 이쪽 임도를 타고 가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산길로 들어섭니다. 두 봉우리를 넘고 넘어서 관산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오르막만 올라가면은 관산 정상입니다. 출발한 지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관산에 도착했습니다. 관산에서 남사봉으로 출발합니다. 관산까지는 두 번째인데 관산에서 남사봉으로 가는 능선길은 초행길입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와, 아주 미끄러운 내리막길입니다. 어두워가지고 길도 잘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 여기 리본이 하나 걸려있네. 야, 준이님이 여기도 표시판을 달아놨습니다. 낙동정맥을 종주하시는 산님들 힘, 힘, 힘 내세요 준이 해놨습니다. 고마워요. 와, 여기 호수가 있네. 호수. 물안개가 하얗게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동녘이 뻘겋게 물들었습니다. 어둠이 그치고 밝아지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아주 평탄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내리막길로 내려온다고 엄청 고생했습니다. 낙동정맥 관산을 거쳐서 남사봉으로 가겠습니다. 어림산으로 해서 호국봉으로 해서 안강휴게소로 내려갑니다. 총 거리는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오늘 낙동정맥 십팔 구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날이 점점 밝아집니다. 와, 등산로 주위에 진달래가 활짝 피었습니다. 여기가 낙동정맥 삼백십육 점 이 미터 봉우리입니다. 아주 깨빨진 내리막을 내려갑니다. 안부에 차량 도로를 만납니다. 이리 내려가나? 저리 건너가야 되겠는데 여기 리본이 달렸네. 이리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가 한무당재입니다. 한무당재를 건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가 있는 산자락으로 올라갑니다. 산소 왼편에 나 있는 등산로를 따라갑니다. 여기에 리본이 걸려 있습니다. 산소가 있는데 이 산소를 따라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까 등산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봉우리가 남사봉인가 하여튼하고 남사봉으로 가니까 저게 남사봉 같기도 하다. 와, 진달래 많다. 오늘 이정표를 처음 만납니다. 넓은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야자수 매트를 깔아 놓았습니다. 왼쪽에는 피닉스 파크 골프 클럽이 있습니다. 여기가 피닉스 파크 클럽입니다. 드디어 낙동정맥 해발 사백육십팔 미터 남사봉에 도착했습니다. 아화고개에서 새벽 세 시 반에 출발해 가지고 남사봉에 도착한 시간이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거리로는 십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엄청 멀리 왔습니다. 지금부터는 낙동정맥 어림산과 호국봉으로 출발합니다. 비포장 임도를 따라갑니다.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어림산입니다. 드디어 마치재에 도착했습니다. 마치재는 경주 현곡면과 영천시 고경면을 넘나드는 고개입니다. 이 마치재를 건너서 산자락으로 다시 또 올라갑니다. 돌산봉우리를 만납니다. 낙동정맥 십팔 다시 이 구간 해발 오백십 미터 어림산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산행 중에서 어림산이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호국봉을 향하여 출발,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길이 아주 넓어졌습니다. 이제 산행의 막바지를 향하여 달리고 있습니다. 능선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이 능선길에서 똑바로 가지 않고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쪽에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 와, 여기에 낙동정맥 트레일 이정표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이정표입니다. 나무 계단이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도 이정표가 있습니다. 청정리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논실리 영 점 칠 킬로미터. 논실리가 어디지? 나무 계단이 나타났다. 아, 힘든다. 조금만 더 가보자. 아직 호국봉이 안 나타나네. 철조망 따라 등산로가 나가 있습니다. 청정리 이 점 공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호국봉이 바로 앞에 보입니다. 아, 저 호국봉 맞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호국봉 바로 앞에 보입니다. 호국봉 정상을 올라가는데 진짜 힘들다. 돌무덤 있네. 해발 삼백팔십삼 미터 호국봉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산행의 마지막 인정지 호국봉입니다. 반갑다, 호국봉. 야, 여기는 정상석 있네. 호국봉 정상석을 뒤로 하고 하산을 합니다. 하산은 안강 휴게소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의자도 갖춰져 있습니다. 어림산에서 호국봉까지는 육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호국봉에서 시티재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커다란 전망대를 설치해 놓았습니다. 낙동정맥 트레일 안내도입니다. 시티재에서 황수탄까지 구 점 칠 킬로미터 안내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낙동정맥 십팔 구간 산행 안강휴게소에서 종료를 합니다. 오늘 약 이십칠 킬로미터 열한 시간 걸었습니다.